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왜 이렇게 던졌잖아, 엄마 거.
이거 누가 했어요, 이거?
나 기억해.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아입니다. 아, 여러분 엄청 구하기 힘든 거를 제가 구해왔습니다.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는 아니고 끼야님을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와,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 여러분. 뭐냐고요? 바로 여기 안에 있습니다. 짜잔! 친환경 무농약 상추. 아, 요즘에 친환경 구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짜자잔! 소리지. 와, 짜잔. 히크! 와, 진짜 이쁘다. 제트플립 이 색깔 구하기 진짜 힘들었거든요. 와, 진짜 대박 아니에요? 아, 제가 이걸 왜 준비했냐면 끼야님이 항상 아이폰도 뭐 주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끼야님 핸드폰 진짜 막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 뭐라 한 다음에 이거를 아주 쿨하게 던져주겠습니다. 근데 그냥 주면 재미없겠죠? 그래서 이걸 준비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바로 플립, 이 상추 플립, 푸른 색깔의 플립. 그래서 뱃속에 넣어놓고 잘 이렇게 감싸고 플립을 넣겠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애들한테 기억나시죠? 스위치 몰카 잠깐 보시죠. 아, 닌텐도 스위치를 넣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무농약 아주 깨끗한 상추 플립 이렇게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다가 이걸 잘 이렇게 싸서 좋았어요. 아, 또 두 번의 몰카. 이게 뭡니까? 명품 백에다가 넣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처음에 오, 이게 뭐야? 하고 두 번째 바로 또 놀라고, 세 번째 양상추 플립에 놀라고. 와우, 완벽해. 저 몰래 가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 국민이 뭐해? 국민 뭐하는데?
국민 책 읽고 있어요. 국민 어디 가요? 아빠한테 갈 거야?
여기 엄마는 있어요? 아, 저 빨리빨리 세팅해야 돼. 아, 제가 봐봐요. 진짜 보이나요? 다 깨진 거? 와, 진짜 제가 이걸로 뭐라 할 겁니다. 쿨하게 던질 거예요. 제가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 뒤에다 주니까 어떻게 해요? 제가 책으로 주니까 책으로.
내가! 잠깐 내려와봐라 빨리. 할 얘기 있다 지금. 빨리 와봐. 지금 심각하게 할 얘기 있어.
응?
진짜 맨날 핸드폰 왜 이렇게 쓰는데 진짜. 이거 바꾼 지 20만 원이나 줘가지고 했는데 다 깨트리고 진짜.
짜증이에요. 그냥.
무슨 맨날 바꾸자고 맨날 바꾼다고 맨날 그러고.
그게 아니고, 아 이거는 앞쪽은 바꾼다고 한 건 아니고 이건 그 깨졌다. 이거 국민이가 던져서 깨진 거예요. 이거 제가
국민! 국민! 일로 와봐 빨리.
애한테 <laughs> 네가 깬 거 맞냐고 그럼 애가 아 아버님 제가 깼습니다 이래요.
요즘에 막 새로 나온 거 플립 좋다는데 막 진짜.
아 플립. 아 근데 그건 예쁘다. 너무 예쁜데 내 건 아닌데 예쁘다. 예쁘다고 말할 수 있잖아. 아 지나가다 꽃이 예쁘면 예쁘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맨날 바꾸겠다고.
아니 나 바꾸다고 얘기한 게 아니.
나는 그때 아이패드 살 때도 막 장난 아니야.
아이패드랑 이건 다른 거죠. 이거 용도가 다른 거고 플립은 아 예쁘다. 지나가는 꽃이 예뻐서 예쁘다 이렇게 말한 거랑
국민! 너한테 물어볼게 있어. 일로 와. 국민.
진짜 근데 이거 부르려고 저 부른 거예요? 이거 뭐라 하려고?
그래, 뭐라 해야 돼. 국민, 네가 깼어 이거?
그때 국민이 그때 우리 카페 앞에서 네가 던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던졌잖아 엄마 거.
국민이가 깼어 이거? 이거 누가 했어요 이거?
나 기억해. 아니 네가 그때 카페에 했잖아. 그 제주도에서.
이것 봐. 그러면서 맨날 뭐 이제 바꾸지 마라 핸드폰 진짜.
뭐 깨끗한데 왜? 그냥 그 쓰면 되지. 가자 국민.
화났나?
아니 어이가 없어서 그렇죠. 왜 이거 틀어줄까?
잠깐 앉아봐라. 선물이 있다.
잠깐만 저 카메라 뭐예요?
아, 뭔 카메라가 어디 있는데 지금.
잠깐만.
아니 카메라가 어디 있는데 지금.
잠깐 이거 왜 찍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저 녹화한 거예요 이거 지금 핸드폰 뭐 했을 때 뭐 반응 뭐 이런 거예요?
이거 왜 보는데 이거? 그냥 내 모습 찍고 싶어서 찍은 건데. 선물이 있다.
선물이요? 뭐 완전 어디서 이게 짝퉁이 두 개는 뭐예요 이거 두 개?
가자 그냥. 내가 쿨하게 샀지 아주.
잠깐만 근데 너무 가벼운데 이거? 또 빈 상자 아니야? 빈 상자? 너무 아니 가벼운데 이거?
아, 내가 쿨하게 샀지 내가.
아니 이게 솔직히 이거 기계가 들어간 무게가 아니야 이거는.
짜잔.
내가 아주 무기능으로 샀어.
뻔하네. 이거 상자 어디서 났어요? 이거 진짜 리얼 폰 있는 거예요? 아니면 상자 뭐 어디서 구해와갖고 지금 저한테 지금 하는
아, 친구가 상자만 나한테 던졌지.
아니 지금 이거 괜히 플립 넣어주려고 지금 할머니.
국민! 이거 엄마 갖다 줘.
근데 이거 친구 거예요 진짜?
빨리 갖다 줘, 빨리.
뭘 갖다 이게 뭐예요? <laughs> 꿈 이거 뭐야? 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국민아? 이거 뭐야? 이거 뭐하는? 국민아, 너 이게
모고폰.
아, 모고폰이 꽤 정교한데 지금 그럴 수 있네. 아, 아니야, 이거 모고폰의 퀄리티가 아니야. 던져도 돼요?
안 되지, 말도 안 돼. 빨리 켜보세요. 끼야님이 저한테도 뭐 아이폰 막 해주고 막 그래가지고, 아, 이번에는 진짜 이거는 액정 깨질 일이 없대요.
이거 진짜
이게 접어서 이렇게 쓰는 거라서 이렇게 접어서 뭐 잘 안 떨어뜨리겠지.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 이거 진짜 엄청 오래 걸려서 찾는데 진짜.
이 진짜 저 사준 거 맞아요?
네. 유심 바깥 껴가지고 한번 봅시다 진짜 어떻게 좋은지.
아, 잠깐, 진짜? 대박이야. 제가 동기화 시켰는데 이게 보세요. 똑같이 배치까지 똑같이 됐어요.
뭐 그러네? 대박. 사이즈는 어때요?
아니, 사이즈는 이게 제 노트거든요.
아, 플립이 더 기네? 아, 한번 접어봐요. 한번 접어봅시다 진짜.
야, 보세요.
대박. 진짜 예쁘다 색깔.
아, 이거 보세요. 여기 접혔을 때도 와.
색깔 진짜 예쁘다 근데.
내 손때가 너무 많이 타는데요?
색깔 너무 예쁜데? 뭐 사진까지 바로 되네?
오! 아, 이게 사진까지 자동으로 싹 동기화 됐어요. 저 그냥 엄청 좋은데 요즘
아, 예전에 저 아이폰 옮길 때도 엄청 좋더라고요. 그 삼성 스위치인가 뭔가. 아이폰, 잠깐 아이폰하고 한번 비교해봐요 사이즈. 아, 제 건 작은 거라서 그런데.
제게 엄청 길어요. 접어서 이거 있잖아. 셀카.
오!
여기 세워요.
대박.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대박이네 진짜.
아, 좋다. 거울 필요 없는데요?
아, 그러네. 거울이 필요 없네.
이게 딱 한 손에 잡히니까 와, 완전 이거 완전 flex인데 진짜 flex. 전화 왔어요. 띠띠띠띠 여보세요.
뚜루뚜루 전화 왔습니다.
저기가 새 폰이거든요.
<laughs> 뚜루뚜루 국민 열 수 있어요?
저기 제 새 폰인데 좀
오, 오, 뭐야? 오! 오, 오!
천재인가? 어? 진짜 아, 진짜.
야.
Hello. 잘 지내셨어요?
네.
띠띠띠. 제가 여보세요. 몇 살이에요? 4살.
네.
그러셨어요?
한번 닫아봐요. 어떻게 닫는지. 오! 뭐야, 뭐야? <laughs> 천재인데? 어떻게 끊을 거예요?
짜자.
네, 안녕.
꺼져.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빠.
오! <laughs>
꿈이 왜 이렇게 잘 써요? 꿈이 근데 내 거야.
너.
내 거야.
아, 저 부러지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봅시다. 여기 전용 케이스가 있다고 저는 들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여기 있네! 우와!
아, 이거 케이스예요?
예.
이 케이스입니까? 대박.
우와! 오, 신기하다. 야, 이게 분리가 돼 있어. 우와.
좀 아쉽긴 하네. 없는 게 예뻐.
아, 그러네. 원래 뭐 케이스 없는 게 예쁘긴 한데, 우와.
그래도 그나마 좀 나아요. 저는 잘 떨어뜨리기 때문에
유튜브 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누르면? 안 돼? 오! <laughs> 벌써.
저를 밟고 올라서서 가져갔어요.
장난감이 되는 건데? 비싼 장난감?
이게 열리잖아요. 보통 지문 인식이 원래 이런 뒤에 있었거든요. 제가 오래 썼는데. 근데 이번에는 지문 인식이 여기 있어요. 옆에.
우와.
그래서 보세요. 이게 제가 딱 등록했는데 요걸 열면서 바로 엄청 빨라요.
우와, 대박.
이게 인식률이 너무너무 빨라요.
어쨌든 잘 쓰고 그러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최고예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